배란일을 계산해서 성교하는 게 완전한 피임법이 될 수 있나요?
어, 배란일을 계산해서 피임을 하는 방법, 즉 주기 피임법은요, 백 퍼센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배란일을 계산을 해서 피임을 하는 경우 생리 주기가 규칙적이라고 가정을 해도 그런 경우에 피임의 실패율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배란일을 계산해서 하는 피임법 자체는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완전할 수가 없고요. 이 차적으로 어, 거의 배란에 가까운 첫 삼 일 정도, 그 정도는, 어, 복수 피임, 그러니까 콘돔이라든지 좀 더 확률이 높은 명확한 피임을 같이 시행하는 것이 더 안전한 피임법이 되겠습니다.